안녕하세요. 청소년운영위원회 능통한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할로윈 축제를 맞이해서 마스크에 바느질 자수를 하는 키트를 준비해봤는데요. 이렇게 여러분들께 드릴 생각인데 여기 안에는 반짓고리, 마스크, 간식과 함께 나갈 예정입니다. 그럼 제가 이제 어떻게 바느질을 할 것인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늘, 가위, 여러 가지 색상의 실들이 있습니다. 일단 저희가 지금 필요한 건 이거 두 개와 사용할 실이 필요하고요. 요 면 마스크도 필요합니다. 근데 여기에 먼저 도안을 그리기 전에 종이에 한번 연습해보고 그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어떻게 그릴 것인지 먼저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. 유령을 그리는 겁니다. 대충 이렇게 생긴 유령을 마스크에 그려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리면 이런 모양으로 나오는데요. 그 다음엔 이제 바늘에 실을 해줍니다. 이제 기, 이제 바느질의 기초인 요 바늘에 실 넣기까지 이렇게 해봤고요. 여기 끝에 매듭을 꼼꼼하게 지어주셔야 바느질이 안 풀립니다. 안에는요, 바느질 한 거를 가려줄 수 있는 얘까지 포함하지 말고 이 안쪽에만 바느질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어느 정도 해봤는데 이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안에부터 시작하셔야 되고요. 여기서부터 말고 여기서부터 안쪽부터 시작해야 됩니다. 이 자신이 그린 도안을 보고 어느 정도 대충 바늘이 들어갈지를 정하고 뺍니다. 이게 이 유령을 약간 색칠해준다고 생각, 약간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하기가 더 수월해요. 그 다음에 이제 색칠을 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 입은 하얀색으로 놔둘 거기 때문에 입 모양을 피해서 이렇게 뺍니다. 빼면 이렇게 됐죠? 그리고 안쪽으로 나왔으니까 다시 안쪽부터 시작하셔야 돼요.
그 다음에 같은 방법대로 계속 이렇게 색칠해 나가시면 돼요. 앞모습은 이렇게 생겼어요. 그리고 뒤에 모습은 이제 여러분이 혹시 더럽지 않을까 그 실로 생긴 그런 것 때문에 되게 궁금하신 분이 많으실 것 같은데 뒷면도 이렇게 깨끗합니다. 그 이유는 여기 안에만 자수를 했기 때문에 이제 그 면을 덮어주는 필터 같은 역할을 해주는 얘가 이렇게 막아줘요. 그러면 앞면도 예쁘고 뒷면도 깔끔한 마스크가 완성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생겼고요. 이제 이거 하나만 안 하셔도 되고 이제 뭐 여기다가 하셔도 되고 여기다 하셔도 되고 여러 가지를 한 마스크에 만들 수 있으니까요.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시면 할로윈 마스크가 완성됩니다.
아, 박수, 박수.
이제 이거 말고도 이렇게 영어로도 만들 수 있고요. 사탕도 있고 여기 박쥐도 있고요. 이런 할로윈 컨셉이 아닌 이제 평소에도 귀엽게 하고 다닐 수 있는 이런 체리 같은 것도 여러분 마음대로 만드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까지 청소년 운영위원회 능통한이었습니다.